오늘은 능력이란 무엇인가 바르게 인식하고 능력을 받아야겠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자신의 옛사람 아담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강하게 나타납니다. 예수 믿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살아서 성령의 집에 인도받으면 능력이 자꾸 강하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성령님부터 발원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성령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고 병자를 치유하고 내적인 상태를 치유하고 귀신을 축사하는 목회자나 사역자나 성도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나 사역하는 목회자나 사역자의 마음은 성전의 주인 계시는 성령님이 능력인 것이며 절대로 성령 역사를 일으키고 병자를 치유하고 내적인 상태를 치유하고 귀신을 죽게 하는 목회자나 성도 사역자가 능력이 있다고 인정하거나 말하면 안 됩니다. 사역하는 목회자나 사역자는 예수를 믿어 죽었습니다. 다시 예수님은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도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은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면 살아있는 자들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십오 절. 분명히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해 살게 하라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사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하라고 부르신 겁니다. 예수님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신 일을 하라고 부른 겁니다. 예수님은 영이십니다. 육체가 죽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예수님으로 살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제 자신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지혜나 지식이나 열심으로 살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 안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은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갈라디아 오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는 성령으로 깨달아야 하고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자신은 예수님 때 죽고 다시 예수로 태어나 예수님 위하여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찬들은 특별하고 위대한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자신이 없어지고 순수하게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성령의 지배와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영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의 사람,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주시는 것들을 온전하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영이시지만 살아서 역사하시는 실제적인 하나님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꽉 채워지려면 먼저 알고 믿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자신의 예수님 때 죽고 다시 예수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지금 자신이 사는 것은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자, 자기 대신 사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 성전에 주인이 계십니다. 자신 산 성전에 주인이 계시는 예수님은 영입니다. 영이신 예수님은 성령으로 살아서 역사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자신 안에 꽉 채워져야 예수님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답게 초자연적인 권능, 능력을 행사하며 나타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님 때 죽은 것을 잘 모르고 자신이 주인 되어 살기 때문에 능력이 불실한 것이고 인생 여러 가지 다반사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빨리 자신이 죽어야 됩니다. 자신이 죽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능력은 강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신이 살아있으면 있을수록 능력은 부실한 겁니다. 생명의 말씀과 성령으로 자신이 없어지면 질수록 자신의 능력은 강해지는 겁니다. 능력은 자신이 무능하다는 진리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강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팔 절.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니까 모르니까 하는 게 자꾸 자꾸 물어보니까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또한 깨달아야 자신의 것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그랬어요. 예수님 말씀인 진리를 깨달으면 예수님 말씀이 들리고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 말씀이 들리고 안다는 건 성령으로 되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들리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리고 깨달아 알아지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가능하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걸 말하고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이 아니 영적인 자는 영적인 것을 분별하느니라. 고린도서 이 장 십삼 절. 성령으로 진리를 깨달아 자신이 없어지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능력은 저절로 강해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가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깨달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절대로 조금 머리로 안다고 그만하지 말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성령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자신이 죽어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고린도서 팔 장 이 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 생각하면 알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라고 경고하셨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은 반드시 성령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구하고 찾고 행해야 나타나신다는 겁니다. 영적인 생활, 승리하는 생활 위하여 유익하다는 걸 깨닫고 구하고 사용하면 나타난다는 겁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이 나타나면 유익하게 하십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칠 절. 목회자로 목회의 필요성을 깨닫고 구해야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을 안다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필요성을 인식하고 구하고 사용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님이 자신 안에 성전자고 주인을 계시더라도 관심 가지고 자꾸 구하고 행해야 나타나는 것이 성령님의 속성이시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내적 치유 능력, 귀신을 축사하는 능력, 내적 치유 사역을 사용하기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적 치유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관심을 가지고 성도의 잠재력을 키워요. 영적인 성도 양육하기 위하여 필요성 느끼고 구하는 사역자에게 내적 치유 능력, 축귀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직접 목회자가 내적 치유 사역, 축귀 능력을, 축귀 사역을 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내적 치유 사역을 하지 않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사용하는 사역자를 통해 나타나는 겁니다. 축귀 능력도 마찬가지로 축귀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구하는 사역자가 주시는 겁니다. 축귀 능력이 나타나는 시점은 축귀 사역을 할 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 영적으로 안 좋은 사람은 기도하고 안수할 때 나타나기 때문에 그 사람 두려워서 안수하면 안 나타납니다. 축귀 사역을 하지 않으면 축귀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서 귀신을 축사하는 사역을 할 때 나타나는 겁니다. 목사님들은 모두 성령에 내주하는 분들입니다. 그렇지만 내적 치유나 축귀 사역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내적 치유나 축귀 능력이 나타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큰 교회 목사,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을 할지라도 내적 치유와 귀신 축사에 관심을 가지고 사역하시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내적 치유나 축귀 능력이 직접 사역을 하는 사역자가 사역할 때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적 치유나 축귀 능력 모든 목회자에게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 개척교회 목회하는 목회자라도 목회 사역에서 내적 치유와 축귀 능력을 필요하고 구하고 찾고 내적 치유와 축귀 사역을 행하려고 한다면 성령님이 나타난 겁니다. 성도를 붙잡고 기도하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면서 성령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을 통해서 내적 치유와 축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적 축귀의 능력은 목회 사역할 때 현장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목회 현장에서 내적 치유와 축귀 사역을 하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찾고 구하고 행해야 나타나십니다. 초보 목회자와 성도들은 내면을 강화시키는 것보다 외형으로 나타남을 추구합니다. 영적인 능력도 밖으로 뭘 나타나야 강한 것을 인식하고 추구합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밖으로 보이는 역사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능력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다. 밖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하면서 능력을 나타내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역사를 일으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밖으로 어떤 동작이나 행동이 나타나야 성령으로 충만한 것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다가 진리를 깨닫고 깊어지면 외형으로 나타나는 현상보다 내면의 변화와 내면의 은혜와 성령 충만과 평화를 추구하게 됩니다. 내면이 안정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다고 느끼고 깨닫게 되고 내면 관리를 잘하게 됩니다. 내면의 평화이 곧 능력이라는 걸 깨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발전하는 많은 시행착오와 실험과 고통을 통과해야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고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면이 부실하니까 밖에서 부족을 채우려고 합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내면을 강해하려고 열심히 하고 밤잠을 설쳐가면서 인간적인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가 건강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과하여 불면증이나 우울증이나 불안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피부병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내면이 부실하여 마음을 몸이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아토피도 마찬가지로 피부에 아무리 약을 발라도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내면을 강하게 하면 피부병 치유가 됩니다. 이런 몸을 치유하려고 영양교사를 받고 심지어 프로포폴을 투약하여 잠을 자고 평화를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한결같습니다. 내면이 부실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내면의 능력이 성도를 바꿉니다. 한때 저는 주님을 외적으로 경험하는 것과 내적으로 경험하는 것 차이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구분을 못했어요. 그 차이는 간단합니다. 알고 보니까 외적인 경험은 흥분되고 신나고 달콤하지만 삶의 인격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자기 착각과 교만, 판단의 열매를 생산합니다. 그러나 내면의 힘은 사람의 중심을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성, 하나님이 내 안으로 오신 거예요. 주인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 안에 성전하고 주인으로 임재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분명히 느낍니다. 주님을 외적으로 경험하는 것과 주님을 내면에서 경험하는 것을 다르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내면에서 경험해 나갈 때 그런 자, 자신의 삶 자체를 바꿉니다. 성향을 바꾸, 자체를 바꿉니다. 내면의 능력이 강해지면 사람들은 미워하는 것이 점차로 불가능해집니다. 내면이 아내가 충만, 은혜가 충만하면 평안해져 가지고 정말 사람, 다른 사람이 관심이 없고 항상 내 안에 평안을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예요. 자, 자꾸 다른 사람이 관심 많은 사람, 관심이 많고 자꾸 시비를 거는 사람, 내면이, 자기 내면이 지금 불안정하고 마음이 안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이쪽을 보고 자꾸 시비를 거는 거예요. 빨리 내면을 정화시키고 안정을 찾아야 여러분 은혜 있는 삶, 능력 있는 삶, 바깥의 문제가 해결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누군가를 원망하는 것은 점차로 불가능해집니다. 뭐가? 내면의 능력이 채워졌을 때, 내면이 평안할 때 모든 것이 자신의 무죄의 소치를 인정하게 됩니다. 내면이 강해야 성도가 변합니다. 밖으로 나타나는 경험을 찾아다니는 성도는 어떤 면에서 건강하지 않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밖으로 나타나는 현상에 치우치지 말고 진정한 변화를 추구하라고 강조합니다. 기도할 때도 자꾸 바깥에 뭐 나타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자꾸 내 안에서 예수님 찾고 주여하고, 예, 예수님 자꾸 주여 말, 말을 소리에 관심 없고 내 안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를 하라고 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갖춘 외적인 능력을 통해 존경을 받고 내적인 성품을 통해 신뢰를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외적인 능력이 강해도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지 못하면 헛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내면이 강해가지고 은혜가 충만하고 마음이 안정한 심령이 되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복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들으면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신 분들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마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마음을 치유하여 자신이 권위 있는 하나님 나라 보물이 되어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변 세상 사람들이 보고 인정하는, 복받은 사람이 인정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